안녕하세요. 오늘은 그 소방설비 산업기사랑 어, 소방설비 기사 그 비전공자분들 응시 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어, 짤막한 영상으로 좀 정리를 해드리고자 이렇게 촬영을 해보게 됐습니다. 첫 번째로는 그 비전공자분들 이 소방설비 기사랑 소방설비 산업기사 응시 자격 갖추는 방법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는 그 학습자 등록 시 어떤 학과를 선정해야 되는지, 자, 많이 물어보시는 질문 유형은 어, 메인 영상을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첫 번째입니다. 자, 일단은 비전공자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 학점은행제라는 제도를 통해서 현재 많이 이용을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산업기사 같은 경우에는 그 비전공자분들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 학력 기준으로 해서 사십일 학점 이상 취득을 해주시면은 어, 응시자격 조건이 되시고요. 기사 응시 자격은 조금 이제 차이가 나는데요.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어, 백육 학점 이상을 취득하셔야 되시고, 어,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기준으로 해서 비전공자분들은 사십팔 학점 이상 취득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 학점은행 제도는 자, 한 학기 최대 이십사 학점, 동일 연도에는 최대 사십이 학점까지 취득할 수 있고요. 해가 바뀔 경우에만 한해서 사십팔 학점 취득을 할 수 있습니다. 온라인 수업 과정에 대해서만 이렇고요. 추가적으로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 뭐 독학사라든지 기타 자격증을 취득을 하셔갖고 학습기간을 단축을 시킬 수 있는데요. 이 산업기사랑 기사 플랜을 좀 몇 가지로 나눠봤습니다. 자, 소방설비, 어, 뭐 산업기사 기준으로 말씀을 드리자면은 이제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은 플랜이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온라인으로는 두 학기 과정을 통해서 진행하는 방법이 있겠고요. 그러니까 약, 어, 한 팔 개월에서 십 개월 정도 기간이 소요가 되십니다. 그리고 두 번째 플랜으로는 한 학기 과정으로도 마무리를 질 수 있는데 이 자격증을 한 가지 이제 취득을 해 주시면 되십니다. 저희가 지금 추천해드린 자격증이 있는데요. 문의 주시면 저희가 자세하게 어떤 자격증을 취득하면은 학습기간을 한 학기 십오 주 플랜으로 해서 마무리를 지을 수 있는지 좀 설명을 드릴 거고요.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은 이제 성적이 이제 성적표를 출력을 하셔갖고 캡처하신 걸 저희 쪽에 보내주시면은 그거에 맞춰서 학습 설계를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자, 전문대학교를 졸업하신다라든지 뭐 이제 팔십 학점이 있으신 분들은 어, 산업기사 응시자격을 갖출 수 있는 기본적인 방법이 또 있고요. 그리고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전공자다 그러면은 똑같이 플랜이 이렇게 두 가지로 나뉘어 볼 수 있습니다.
자, 기사 같은 경우는 소방설비 기사를 취득하시려고 하신다. 온라인 과정으로 하시면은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이제 플랜이 백육 학점 이상 취득을 하셔야 되기 때문에 기간이 꽤 오래 걸립니다. 그렇다 보니까 자격증으로 인정이 되는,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을 좀 취득하셔갖고, 어, 기, 기간을 뭐 이제 최소 뭐 일 년에서 일 년 육 개월 정도 기간으로 잡고 진행하시는 분들도 있으시고요. 물론 이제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은 대학교 성적표도, 어, 학점으로 인정을 받아볼 수 있다 보니까, 어, 성적을 이제 캡처하셔갖고 저희 쪽에 보내주시면 되실 것 같아요. 자, 전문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이제 최대 뭐 이 년제 기준으로 해서 팔십 학점까지 인정이 되다 보니까 뭐 온라인 과정으로 하시면 추가로 이십육 학점을 취득하시면 되는데, 이 한 학기 동안에는 이십사 학점까지밖에 취득이 안 되다 보니까, 어, 두 학기 과정에 걸리시겠죠. 그래서 학점으로 인정이 되는 자격증을 하나 취득하셔갖고 한 학기 십오 주 과정으로 마무리하시는 플랜으로 보통 많이 진행을 하고 계십니다. 사 년제 대학을 졸업했는데 기사 응시 자격이 안 된다. 비전공자분들 같은 경우는 온라인 과정으로는 사십팔 학점 취득해야 됩니다. 그래서 보통 이 학기에서 삼 학기 정도 기간이 걸리시게 되는데, 이 또한 기간이 너무 길다고 하신 분들은 학점으로 인정되는 자격증을 취득하셔갖고 학습 기간을 한두 학기로, 어, 마무리를 지을 수 있습니다. 자, 아래쪽에 좀 정리를 해놨고요. 학습 기간은 한 학기 십오 주 과정 약 사 개월 정도가 소요되고 있고, 이제 두 학기 과정으로 하신 분들은 삼십 주 과정 약 팔에서 십 개월 정도로 소요가 되시고 있습니다. 그 기간을 단축시킬 수 있는 방법으로는 뭐 이제 온라인 수업과 독학사 이 자격증을 모두 병행을 해주시면 좋고요. 저희가 어, 좀 학점 따기 쉬운, 어, 쉬운 그런 자격증들 좀 추천을 해드리고 있으니까, 어, 문의를 주시면 자세하게 안내 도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 보니까 이제 등록금 같은 경우도 어떤 플랜을 진행하는지에 따라서 좀 차이가 날 수 있겠고요. 자, 일단은 학습자 등록하실 때 어떤 과로 해야 되는지는 이 카페에 보시면은 정확하게 설명을 드리고 있고요. 지금, 어, 소방, 설비, 산업기사랑 기사 같은 경우는 지금 안전관리 분야에 있어갖고 하실 때 경영학과, 예, 경영학과로 진행하시면 됩니다. 고등학교 졸업하신 분들이나 뭐 대학을 중퇴하신 분들, 초등학자분들은 학사 사 년제 전공으로 해서 경영학 전공을 하시면 되실 것 같고요. 사 년제 대학을 졸업하신 분들은 학사 타전공 사 년제로 해서 경영학 전공을 진행을 해주시면 되십니다. 이 학습자 등록하실 때는 일 년에 일월, 사월, 칠월, 시월 이렇게 일 년에 네 번을 할 수 있고요. 수업 전후 아무 때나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카페에 보시면은 학습자 등록 신청하는 방법에 대해서도 자세하게 설명을 드렸고요. 네, 참고를 해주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그 소방설비 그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 조건에 대해서 이 비전공자분들도 이 학점은행 제도를 통해서 어, 쉽고 빠르게 응시자격 조건을 갖출 수 있다는 점에 대해서 좀 설명을 드려봤습니다. 이 학점은행 제도에 대해서 많이 물어보신 질문 유형은 그, 어, 뭐 홈페이지나 저희 채널의 메인 영상을 한번 참고해 주시면 되실 것 같고요.
어, 저희도 교육훈련 기관이다 보니까 아무래도 올바른 교육기관 선정하는 방법에 대해서 좀 적어놨습니다. 채널 구독도 해주시면 도움이 많이 되실 것 같고요. 이 소방설비 산업기사 기사 응시자격 관련 궁금하신 점은 카톡 상담이나 전화 상담 주시면은 업무 시간에 빠른 상담 도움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